그래서 왜 블로그에 관심 있으신가요? 블로그를 왜 하느냐? 왜 블로그를 하고 계신가? 왜 또 블로그를 하려고 하시는가? 100세 시대에도 돈이 필요하다. 오래 살게 돼가지고 돈이 더 많이 필요하다. 은퇴 후 20년을 살면 6억 4천이 필요하고 30년을 살면 9억 6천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여기 작년 12월 기준이에요. 그 후로 또 물가가 많이 올랐죠. 은퇴 자금이 필요합니다. 노후 자금이 필요해요. 그런데 내 연금은 얼마나 되나? 국민연금 월 최고 수령액이 246만 원. 제가 며칠 전인가 얼마 전에 보니까 여기 한 20만 원, 10만 원인가 20만 원 더 올라갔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작년 5월 자료인데 평균 57만 2천 원. 조금 올랐어도 뭐 60만 원 턱걸이 수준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어떻게? 나머지는 어떻게가 문제죠. 근데 나머지는 어떻게도 되기 전에 이 돈도 과연 받을 수 있을 것이냐 말 것이냐. 예, 올해 3월에 난 뉴스인데 2055년에 국민연금이 시점이 작년보다 2년 빨라졌다. 있으면 이게 더 빨라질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국민연금 우린 정말 못하나. 마이너스 8 수익률. 특별히 2030이 아주 시끌시끌합니다. 그때 가면 여기들이 시작이죠. 그래서 2030이나 또 현재 직장인 30대, 50대도 N잡 세대, 이제 MZ세대는 거의 다 잡을 여러 가지 하는 상황이고요. 직장인들이 4.7%가 작년 통계입니다. 4.7%가 부업을 하고 있습니다. 주업 빼놓고 부업을 하고 두 개 이상의 일을 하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현실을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한국인들의 진로, 몇 년 전에 JTBC의 이원석 씨 한국 학생들의 진로에 대해서 이렇게 아주 뼈 때리는 이런 걸 한 적이 있어가지고 JTBC 방송에서 방송을 한 적이 있어요. 뭐 학교, 대학까지 다 들어가서 문과를 나오든 이과를 나오든 예체능계를 하든 얼마간 한 20년간 뭐 직장을 다니던 뭘 하던 뭘 하던 이렇게 해요. 대기업을 가든 중소기업을 가든 또 뭐 학원을 하든 영업을 하든 자영업을 하든 뭐 이렇게 합니다. 그다 조퇴, 명퇴, 은퇴 하면 길고 긴 날 뭔가 해야 되죠. 그래서 뭐 판매직, 계약직도 하고 촉탁도 하고 또 뭐 부동산 중개업 한자 많이 했죠. 식당을 열기도 하고 이제 치킨집 많이 했죠. PC방은 지금 갔지만 편의점, 뭐 커피숍, 요즘에는 무인 판매점이 인기죠. 그래서 뭘 하든 지금 전공을 뭘 했던 간에 지금 요 끝단계 다 이르게 돼서 뭘 해야 되는 것이 해야 되느냐가 굉장히 큰 그런 시기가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인기가 있는 많이 하는 무점포 창업에 대해서 제가 좀 알아봤는데, 창업 비용이 대부분 이제 5천 이하, 뭐 좀 비싼 거는 2,500, 요렇습니다. 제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3천까지도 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같은 거, 많지 않고 이러면 3,000대까지도 가능하더라고요. 근데 무인 카페를 예를 들어 이 김병수 씨라는 창업 쪽에 신문에 뉴스지에 난 걸 기사를 제가 보고 가져왔는데요. 투자 비용이 3천만 원 들었어요. 근데 이분은 사실 자기 건물 3층짜리 건물이 있고 1층에다가 이 무인 카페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월 수익이 50에서 100만 원 나온대요. 월세는 안 내기 때문에 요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보통은 1층에 그 가게를 임대하면 서울에서 100만 원 이하짜리 찾기 어려울 겁니다. 100만 원 이하짜리 찾기 어려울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10만 원이라 해도 100만 원 수익이 돼야 50만 원이 남는 거예요. 얼마 투자해서 3천만 원 투자하고 내 건물 투자해서 보통 사람들은 한 적어도 5천 원 투자해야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잘 한 달에 10만 원 버는 겁니다. 그러면 다행인데 그나마 그렇게 성공하는 비율은 잘 돼 33, 33, 5년 생존율입니다. 그렇죠. 그건 것들에 비해서 워드프레스 블로그 투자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뽑아봤어요. 그래서 뭐 국내 서버, 카페24 가비아, 해외 거, 뭐 호스팅거, 클라우드웨이즈 이렇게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도메인 비용은 그냥 별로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요. 그냥 가비아 거 16,500원으로 똑같이 했고요. 서버 비용에서 이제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것처럼 보여요. 카페24 한 달에 500원짜리 하면 1년에 6,000원 밖에 안 되고, 가비아는 24만 원. 사실 가비아는 호스팅 비용 자체는 요거보다 저렴한데 그 설치 비용하고 SSL, HTTPS 요거 붙이는 보안 인증 그 비용이 12만 원, 3만 원 해서 10,000원 들어갑니다. 그걸 포함하면 이 정도 금액이 돼요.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그 다음에 호스팅거 같은 경우에 8,000원 정도 굉장히 싼데 이 정도 금액이 됩니다. 그 다음 클라우드웨이즈 1기가로 했을 때 연간 비용이 이 정도 되고요. 2기가로 하면 월 뭐 비용이 28불 가지고 요 뭐 2배 정도 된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배우고 공부하고 따라가고 해서 배워야 워드프레스에 대해서 블로그를 어떻게 해서 어떻게 글을 쓰고 어떻게 키워드를 쓰고 어떻게 SEO를 맞추고 뭐 어떤 주제를 선정하고 그런 과정, 그 다음에 서버를 관리하고 테마를 어떻게 쓰고 플러그인 어떻게 쓰고 이런 모든 과정, 그 다음에 AdSense 승인, 그 다음에 search engine 등록, 그 다음에 indexing, 그 다음에 통계 자료 분석, 그 다음에 키워드를 찾기 위한 여러 가지 툴들 사용법, 굉장히 많은 것을 좀 배워야 되는데 그 모든 서비스를 저희가 이제 구름 아카데미에서 100만 원, 단돈 100만 원으로 합니다. 3개월 과정. 그래서 이 금액만을 넣어봤어요. 사실 이 워드프레스 블로그를 하시기 위해서 대부분 이거보다 더 많이 돈을 쓰십니다. 제가 어떤 분은 1,000만 원 이상 쓰신 분도 봤어요. 계속 이 강의 저 강의 듣고 저기 SEO 강의만 500만 원짜리 들으시고 <laughs> 그러신 분도 봤어요. 어쨌든 저희는 요 100만 원 안에서 모든 것이 해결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합계 그러면은 뭐 제일 싸면은 뭐 들고 10만 원, 30만 원 들고 뭐 클라우드웨이즈를 쓰래도 120만 원, 많으면 150만 원이 들어간다. 그리고 요 비교는 제가 굉장히 간단하게 여기다 이렇게 뭐 써놨는데요. 제가 뒤에서 좀 더 요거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서버에 대해서 생각할 때는 가용성, 안정성, 편의성 말씀을 드리는데, 보통은 이제 가용성, 안정성, 가용성이라는 것은 사용자가 언제나 이렇게 쉽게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돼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서버 안정성은 서버가 이렇게 갑자기 다운된다든가 불안하다, 연결이 잘 안 된다든가 그런 안정적으로 잘 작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런 것이 굉장히 기본적으로 중요하겠죠. 그 다음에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이 사용자 편의성입니다. 왜냐하면 IT 능력이, 활용 능력이 다 달라요. 천차만별이에요. 그리고 IT 능력이 웬만큼 된다고 하더라도 워드프레스를 하는 것은 좀 다른 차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보통 평상시에 사무실에서 환상적으로 엑셀을 사용할 수 있고 이를테면 이런 도구들을 다 사용할 수 있다더라도 이제 서버와 이렇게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을 굉장히 생소하기 때문에 어려워요. 어렵기 때문에 특히 이제 저희 부름 아카데미 60대, 70대 분들도 계시고, 이 사용자 편의성, 기술적인 것을 잘 몰라도 사용할 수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고, 일반인들이 사실 워드프레스의 가장 큰 문턱이 뭐냐면 저 돈이 아니라 얼마의 비용이 나가느냐가 아니라 과연 이 기술적인 문턱을 넘어서 시작할 수 있느냐, 그거거든요. 서버 설치하고 뭐 이게 안 하더라도 플러그인, 테마 설정하고 세팅하고 막 그래서 운영을 하고, 운영할 때도 어떤 것을 어떻게 사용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상 더 힘든 문제입니다. 돈 한 달에 10,000원, 20,000원 더 나가느냐 덜 나가느냐 보다도 이게 진짜 더 중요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술적인 부분을 잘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 서버 업체를 선정하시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내가 잘 몰라도 대충 말해도 그쪽에서 해결해주고, 좀 대충 말해도 이렇게 뭐만 간단하게 내가 뭐 조치를 하면 해결할 수 있도록 이런 최대한 적극적으로 서비스를 해주는 그런 업체를 선정하는 것이 제가 볼 때는 좋지 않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본인이 기술적인 지식과 수준이 있어서 다 할 수 있으면 상관없죠. 그러면은 이제 뭐 개인 서버를 가지고 하실 수도 있고, 우리 저기 싸게님은 거의 이제 그런 수준이신 것 같은데, 우리 개발자님은 당연히 그렇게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기술 지원, 24hours, 7 days 관리, 백업과 복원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잘 되는 곳을 선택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비용과 가치 분석을 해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겠다. 단순히 서버 비용, 서버 비용 뭐 이런 자체도 당연히 계산해야 되겠지만 거기에서 그걸 해야 되고 파악을 해야 되고 알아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 그런 모든 것을 하는 것이 굉장히 시간이 제일 큰 비용이잖아요. 우리가 지불하는 제일 큰 비용은 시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막 이렇게 막혀서 답답하면 그 너무 의욕이 상실되고 힘이 빠지기도 하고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까지 해서 비용 대 제공되는 가치, 확장성, 높은 가용성 및 관리 편의성 이런 것도 고려를 하셔야 된다. 단순히 서버 비용, 유지 비용보다도 이런 가치 분석을 하셔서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다. 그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구글 애드센스 수익 시뮬레이션을 해봤어요. 제가 위에서 잠깐 그 무인점포 창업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그 구글 애드센스, 워드프레스, 블로그 이렇게 하시면서 좀 이렇게 접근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렇게 무인 카페나 이런 창업 투자해 가지고 벌려고는 하시는데 그것 굉장히 사실 리스크가 크잖아요. 그리고 그걸 하더라도 굉장히 무인 점포라고 하니까 쉽게 간단하게 될 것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그 습득해야 되고 또 관리하는 데 들어가는 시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도 많고 관리하는 데 시간도 들어가고 의외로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커요. 그거하고 비교해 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구글 애드센스 그 블로그 내가 창업하는 마음으로 시작한다. 그래서 3천만 원을 내가 투자한다. 그래서 올인원 서비스 100만 원 가입하고 서버 비용, 기타 비용, 서버 비용, 뭐 비용에서 들어가고, 여기서 100만 원을 내가 기타 비용을 100만 원을 더 들어가야 되겠네요. 빼먹었네. 그럼 2,800이 아니라 2,700이 돼야 되겠네요. 그래서 내가 글 쓰는 것도 귀찮다. 글 쓰는 시간이 없다. 못 쓰겠다. 그래서 알바를 시켜서 글 하나당, 포스팅 하나당 10,000원씩을 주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서 이제 뭐 2,700개를 쓴 10,000원씩, 그런데 포스팅당 월 수입, 그러니까 2,700개의 글을 깔아놨다는 거죠. 포스팅을 깔아놨다. 1,700개가 한 달에 1불씩을 버는 거예요. 1불씩을 번다고 가정할 때 2,700불이 되겠죠. 2,700불이 되고 환율 1,300원이라고 했을 때 곱하면 이건 이제 2,700원이 조금 줄어들겠네요. 100불이 줄어들면 네, 어쨌든 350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350만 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 3천만 원 투자, 예를 들어서 6개월 이건 시켜서 이 글을 몇 개 쓰나, 몇 개 써 6개월 후에 될까? 길게 걸린다. 치더라도 1년 후에는 예를 들어서 월 350만 원에 생긴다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해, 이 정말 이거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저도 워드프레스 블로그에 뛰어든 이유입니다. 인증, 저희 지금 회원님들 현재 수익 이렇게 나고 있고요. 굉장히 경력 오래되시고 하시는 분은 일주일에 700불도 나고 또 다른 분은 일주일에 300불 정도도 나고 하루에 뭐 17불 나시는 분도 있고 하루에 뭐 3불, 4불 나시는 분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잠깐 회원님 소개를 해드리면 그 최고 경력자, 경력 25년 되신 분도 계세요. 글을 어마어마하게 쌓아놓고 굉장히 오랫동안 하셨기 때문에 수익을 내고 계신 분이 있고요. 또 2년 차지만 건강 카테고리 글 하나로 이렇게 월평균 300 이상 수익을 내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달러 벌기가 쉽습니까? 벌고 있잖아요. 근데 안방에서 노트북과 인터넷만 있으면 달러를 벌 수 있어요. 그래서 또 장점이 뭐냐면 구글은 크리에이터들을 파트너로 인식해요. 네이버나 다음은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 네이버는 그렇지 않거든요. 크리에이터들을 경쟁자로 인식하지 파트너로 인식을 안 합니다. 구글은 크리에이터들을 파트너로 인식하기 때문에 40%에서 60%를 쉐어를 해요. 서로 그 수익, 광고비 매출의 10%에서 60%를 크리에이터들과, 그리고 구글은 이제 빨리 유입이 늘어나지 않지만 신뢰가 형성되면 꾸준히 밀어준다. 이렇게 어느 정도가 신뢰를 쌓는 기간이 필요한데요. 그 지나면 꾸준히 이렇게 구글은 주로 계단식으로 이렇게 늘어나요. 계단식으로 이렇게 유입이 늘어납니다. 100명 이하 때 있다가 100명쯤 이제 유입이 되면 거기서 100명, 처음에 방문자 100명 만드는 것이 방문자 1000명 만드는 것보다 더 어렵습니다. 100명 만들면 유입 만드는 거는 100명 만드는 것보다 훨씬 더 쉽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꾸준히 하면 구글은 밀어줍니다. 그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글을 못 쓴다, 글을 잘 쓸지 모르면 GPT를 사용하면 됩니다. 근데 GPT도 잘 보면 우리 구름 선생님이 GPT 전문가로 잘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좀 빠르면 5분에도 1포스팅 할 수 있습니다. 처음부터 이렇게 하는 것은 무리고요. 처음에는 뭐 1시간, 30분 이렇게 걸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만 숙달되면 처음에 1시간 걸렸으면 그 다음엔 바로 30분 걸릴 수 있고요. 한 4-5번만 해봐도 15분만 안에 1포스팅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워드프레스가 뭔지도 모르겠다. 그러면 저희 올인원 서비스에 가입하시면 모든 과정을 개인지도 해드리고 원격으로 도와드리고 또 영상 자료도 드리고 문서 자료도 드리고 다 습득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근데 이제 요거를 빨리 시작하시기를 저는 권해요. 저 주위에도 아무리 말해도 뭐 사람들 못 알아듣기는 하지만 저는 이제 최대한 빨리 시작해라. 왜 빨리 시작하라고 하나? 첫 번째, 어쨌든 배우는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 알아야 될 것들이 사실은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그 기간 동안 계속 글을 쓰면 돼요. 글 쓰는 게 제일 중요해요. 뭐 이게 딴 거 배우는데 이렇게 많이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는 차근차근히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가면 돼요. 시간을 두고 길게 보고. 근데 글 쓰는 건 날마다 제일 열심히 핵심적으로 해야 돼요. 배우는 건 안 배워도 글을 써놓으면 돼요. 근데 그 배움 열심히 배우면 뭐합니까? 글을 안 쓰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러니까 좀 그런 얘기를 하고요. 또 글을 많이 쌓아놔야 돼요. 글 한두 개 써가지고 실제적인 소득 될 수 없기 때문에 최소 500개, 1000개 정도는 있어야 눈에 띄는 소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글 하나에 한 달에 1불 벌어오면 1000불이잖아요. 최소한 1000불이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끈기 있게 지속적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빨리 시작하신 것이 좋다. 그리고 도메인 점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도메인이 좀 묵은 것일 수 있도록 모은 것일수록 점수가 더 좋습니다. 기본적으로 인정을 해줘요. 그런 게 있고, 아직은 워드프레스 블로그가 요즘 뭐 관심이 많아가지고 시작하신 분들이 많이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전체적으로 볼 때 경쟁이 심하지 않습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 또 중요한 사항 하나가 부름 아카데미가 곧 가격을 올릴 겁니다.